꽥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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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꽥꽥.
자, 오늘은 생일 선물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색해하지 마. 망토 정말 귀엽군요. 누가 사줬는지.
망토 제일 구리네요.
이거는 제 룸메이자 제일 구린 선물 산타 망토입니다. 그리고요.
근데 저거는 뭐야, 어디다 쓰라고 사준 거야?
그냥 귀요미 용이야, 귀요미 용. 집에서 입고 다니라고. 엄마 아빠가 얼마나
응.
자,
귀여워하겠어.
응.
알겠습니다. 그만하시고 산타 망토에 어울리는 미니 트리를 먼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궁금.
네.
두 개나 들어있어, 그리고. 짜잔. 세 개야?
너무. 아, 이런 틀이야?
그래야지.
얘 이게 뭐야?
짜잔.
얘도 참 쓸모없다 진짜.
야, 이거 근데 그래도 반짝이는 있다고.
뭐야?
이게 끝이야?
이게 뭐야?
이게 뭐람?
이게 뭐야?
미니 거의 쓸모없기로는 투탑입니다. 여기 산타 망토랑.
진짜 쓰레기들이 만든.
그냥 내 생각에 언니가 감성적인 선물을 안 좋아해.
아니, 나 좋아하는데?
언니는 너무
그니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니 아니 나 감성적인 거 개 좋아해.
실용적인 걸 원해. 얼마나 감성적이야, 이거 귀엽고. 이것도 얼마나 감성 터져.
고맙다 야. 너가 존나 구리다며 아까.
아, 여기 창문에도 세워놓으세요 그럼.
아니야, 이거 내 생각에 집에다 해놓으면 예쁠 것 같아.
알겠습니다.
야, 니네 집에다
야, 너.
자, 이렇게 불도 들어옵니다.
해놓으면 되잖아 여기.
오, 예쁘다.
나름 느낌 있는데 이거?
야, 불 좀 꺼봐봐. 야, 화장실은 켜라.
음.
화장실 켜.
오.
크리스마스 분위기 나네요.
오, 예쁜데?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jingle bell, jingle bell. 어.
노래 개 못해. 안 예쁜데?
야, 그거 갖다 버려라 그것도.
자, 다음 선물은 보풀 제거기.
음, 내 침대 좀 해주세요.
꽤 괜찮, 괜찮게 들어있습니다, 패키지가.
이게 뭐죠?
코드나인 먼지 제거기.
코드나인
아.
먼지 제거기, 보풀 제거기. 얘는 뭐야? 아, 이거 그건가 보다. 돌돌이.
어. 오, 오.
오, 개무거운데?
뭐 이렇게 후두둑 덜어져.
이거 청소하는 솔. 청소하는 솔. <laughs>
프로 유튜버.
그리고 충전기, 설명서, 본체가 들어있습니다.
오!
오.
우렁차, 우렁차.
오, 되는지 모르겠다, 근데. 아, 여기 조금 생겼어. 여기 봐.
대박.
다음은 이 아이패드 파우치입니다.
귀엽다.
이거는 제가 원래 쓰고 있던 라이브워크 파우치인데
너무 귀여워.
네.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여기에 근데 은근히
수납 공간이 괜찮은 것 같은데?
은근히 폭신폭신하고 여기에 펜 꽂는 데가 있어요.
오, 대박.
어디 어디?
보이나?
보여주고 싶어.
여기 있어, 여기. 보이시나요?
어?
여기.
내가 치워.
아, 그거 펜 꽂는 데야?
어, 펜꽂이야 이거. 나름 괜찮습니다.
아. 일단 너무 귀엽네요.
졸기 아이패드 파우치. 아, 그리고 이거 은근 잘 들어가 진짜.
오, 근데 키보드까지 들어가겠는데?
키보드까지 들어갑니다. 한번 넣어볼까요?
오, 괜찮네.
어, 이거 괜찮은데. 짠!
그리고 세로로 돼 있네. 그리고 괜찮은 것 같아.
발도 달려있습니다.
진짜?
귀여워.
음, 귀엽지?
우와! 오, 귀여워, 귀여워.
이렇게 오덕 같은 그림이 그려져 있는 <laughs> 상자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진짜 상자 왜 저래?
몰라.
어, 아니, 너무 어렵다.
근데 진짜 백수템인가 봐.
이거, 이거 근데 진짜 개 좋아요. 딱 쓰면은. 지금 저는 제 발을 보고 있습니다.
아, 이게 시야를 딱 보여주고 싶다, 진짜.
이렇게, 이렇게 하면 김혜린 얼굴 볼 수 있음. 안녕하십니까.
이것이 이 안경을 쓴 시점입니다. 전 지금 누워 있습니다. 엄청 잘 보입니다. 그냥 포기한
와우! 야, 근데 이거 진짜 대박이다. 삶의 질이 이백 퍼센트 상승.
<laughs>
개잘 보여.
뭐야, 이거 엄청 귀엽잖아.
진짜 저렇게 누워서 봐는 대로?
오! 그냥, 그냥 내 눈앞인데?
언니 거북목 개선할 때 좋다.
어, 개 좋을 것 같은데?
어, 잠시만요.
다들 구매하세요.
저, 네?
어딨어? <laughs> 다들 구매하세요. 이렇게 하면 안 보임. 이렇게 해야 보임.
저 잘 보이세요?
개잘 보여요. 따봉.
저 잘 보이세요?
잘 보입니다. 어, 이거 이상해. 고무고무 팔.
진짜 한심해 보여.
저는 케이씨씨 정보통신에 입사하기 위하여 주문을
야, 저, 개추해.
진짜 한심,
준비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성실함입니다.
진짜 너무 한, 한심해 보여.
저의 성실함을 바탕으로 케이씨씨 정보통신에서 맡은 바 왜?
야, 이거 엄마 앞에서 절대 못 쓴다?
어떤데?
아, 너무 웃기다.
졸라 매기 같아.
아, 너무 웃기다. 아,
근데 이거 신기하다.
아, 진짜 너무 웃기다. 아, 어, 내 얼굴도 보여.
완전 신기해.
김연수 학생의 선물입니다.
오.
프롬비 가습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습니다. 일단 여기 열면은 본체랑 설명서, 뭐야 이거 케이블 있고, 이게 뭐예요? 이게 필터예요?
필터예요. 네.
오. 김연수 씨가 필터를 또 선물로 주셨습니다.
오. 센스.
하는 거야?
오, 야, 근데 괜찮다.
좀 고퀄이야 진짜로.
그거 까서 네.
돌려? 오, 씨.
그리고 그 필, 어, 그거에 빼고 필터에
물 넣는 거야?
어.
물을 잔뜩 적신 다음에
어, 대걸 언니 다리털 너무 잘생겨.
모자이크 해주세요.
max 거기까지 물을 담으면 된대.
어떻게 열어 이거? 돌려?
빼봐, 뽑아.
헛!
어.
오, 뭐야, 뭐야.
오, 스프링 핀 빠지면 안 돼.
뭐야, 뭐야.
와우.
잠깐만.
큰일 날 뻔했어.
내가 넣을게. 물.
야, 여기 여기 여기. 필터를 꽂자마자 바로 나오는 증기. 꽂자마자 콸콸콸.
이유.
충전식인가요?
어, 네.
개쩐다.
그리고 이거 꾹 누르면 무드등이 됩니다.
오.
호호호. 불 꺼봐.
불 꺼봐, 불 꺼. 오, 무드등 예쁘다.
오. 오. 뒷면입니다.
오, 예쁘다.
그리고 <laughs> 이상해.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간헐적으로 나온다는데?
응.
간헐, 간헐적으로 나와?
아, <laughs> 나오다 말고 나오다 말고.
아, 그러네.
음. 이거 뭐야? 이게 그 모드 바꾸는 거야?
그게 충전, 아, 이거 코, 코드더라, 코드?
아.
이거? 유에스비 코드.
오, 오 여기 물 얼마나 남았는지도 나옴 볼 수 있습니다.
어디요?
여기 여기 비춰서 그냥 물 보이지?
아,
어, 아주 만족스러운 선물 언박싱이었습니다.
이렇게 끄면 됩니다.
끝. 끝이라고 해줘.
끝!